김천시는 지난 육 일 시청 접견실에서 김충섭 시장, 나영민 부의장, 아주스틸(주) 이학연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프리미엄 가전제품과 전기자동차 주요 부품 소재 생산공장 신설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투자 협약은 김천 제일 공장 잔여부지 이만 사백구십육 제곱미터와 제이 공장 삼만 오천백팔십팔 제곱미터에 총 천억 원을 병행 투자해 제삼 세대 디지털 프린팅 설비를 적용한 스마트 김천공장을 건립해 최소 이백오십 명 이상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게 됩니다. 지난해 국내 리쇼어링 기업 일 호로 지정된 아주스틸은 총 육백사십억 원을 투자해 올해 유월 말 스마트 김천 일 공장을 준공해 로봇을 활용한 자동화와 첨단 비전 시스템으로 고급 컬러 강판 소재를 성공적으로 양산하고 있습니다. 아주스틸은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 이래 프리미엄 가전용 컬러 강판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으로 특히 지난 팔월 이십일 코스피 기업공개 공모청약에서 역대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를 발판으로 고부가가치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안정적이고 내실 있는 성장을 도모할 예정입니다. 김충섭 시장은 아주스틸이 이번 김천산단 이 차 투자를 위한 양해각서 체결로 해외 시장에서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경쟁력 있는 대형 우량주로 도약해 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